독해쉐도잉 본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역시나 우리 네 번째 시간에는요, 또, 또 다른 레슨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 번째 레슨입니다. 세 번째 레슨. 그래서 여기에 my third lesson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세 번째 레슨은 뭐냐면 이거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레슨이 뭐에 대해서 이야기할지 나오고 있어요. 자, accept. 자, 받아들여라. 뭐를 받아들여라? That you cannot do everything. 모든 걸 네가 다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라고 나왔어요. Since I'm a very successful woman, 내가 굉장히 성공적인 여자이기 때문에, and 그리고 a mother, 어떤 엄마이기 때문에, 그쵸? 엄마. 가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엄마이기 때문에, 근데 어떤 엄마? With three children. 세 아이를 가진 엄마이기 때문에 many people ask me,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보냐? How do you do it all? 어, 너 어떻게 그걸 다 해? 라고 물어보는 거야. 진짜 약간 슈퍼맨 같은 사람 있죠. 슈퍼우먼. 친구들 보면 어, 쟤는 어떻게 저걸 다 하지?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되게 신기한 친구들. 같이 비슷한 걸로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그걸 다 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How do you become successful at your job? 너의 직업에서 성공적이면서 뭐뭐에, 그쵸? 뭐뭐에서 성공적이면서. 근데 어떤 동안에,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having a, a family. 어, 자, 여기에 어, 우리 요거 이제 질문 들어올 거예요. 뭐라고 질문 들어오냐? 어, 선생님 항상 받는 질문. 어, while은요, 선생님 접속사인데요. 여기에 그러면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여기 주어 동사 없는데요. 이렇게 질문하는데 while 뒤에는요, 우리 주어랑 동사 중에 우리 주어랑 비동사가 있는 경우에 앞에 주어, 주어랑 우리 비동사를 쓸 수 있는 경우에 요거에 생략 가능합니다. 요거 안 써줘도 돼. 예를 들면 요 어, 어떤 게 생략된 것 같아요? 여기 사이에 지금? 여기 사이에 while you are 이 되겠죠. 그치? While you are having a family, 네가 가족을 가지는 동안에 어떻게 직업에서도 성공을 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 having, having은 동명사가 아니고 you are having 할 때 원래 그 분사 자리였는데 여기 생략된 거지. 요거 생략돼서 그냥 while having a family라고 나온 거예요. Now, 이제는요. I'm going to give you an entirely honest answer. 나 완전히 정직한 답을 해줄게. I don't. 자, I don't라고 했다는 건 뭐냐면 여기 사이에 생략된 거 있죠. I don't 어, do it all. 나 전, 전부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라는 거. 그 말을 해주고 싶었던 거죠. 자, whenever I'm succeeding in the succeed 하면 succeed 여기까지 해서 성공하다라는 동사 동사. 그럼 whenever I'm succeeding, 내가 성공하는 중일 때는 in one area of my life, 내 삶의 한 분야에서 성공하는 중일 때는요. I'm falling in another area. 또 다른, 자, 또 다른 하나의 분야잖아요. 그래서 on이 붙었어요. another이에요. I'm falling in another area. 다른 한 분야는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 그치? 공부와 자, 취미 활동 둘 다 하고 싶다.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어. 그럼 취미 활동은 당연히 할 시간이 없어지는 약간 이런 관계인 거죠. 또 다른 한 분야는 떨어지고 있는 거다. So if I'm writing really exciting stories, 내가 만약 글을 쓰고 있다면 진짜 재미있는 스토리에 대해서 for television, 이 사람의 그 이 여자, 그치? Rhyme, 이 숀 라임의 그 직업이 뭐였어요? 우리 profession, 직업. 직업이 뭐였어요? 텔레비전 제작가였잖아요. 자, 작가, 티비 드라마 작가 이런 거였잖아요. 어, 그래서 이 이야기를 쓰는 동안에 쓴다면 I'm not spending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아요. 누구랑 함께? With my children. 아이가 세 명인데 아이들을 돌볼 수가 없어요. 라는 말이죠. So if I'm enjoying a family holiday, 내가 가족과 함께 어떤 holiday, 그, 이제 그 연휴를 보내고 있다면요. With my children, 아이들과 함께. 그렇다면 I'm not finishing. 나는 끝내고 있지 않은 거예요. 뭐를? 스크립트를. 근데 어떤 스크립트? That I should finish가 나와야겠죠? 내가 반드시 끝내야만 하는 그 스크립트를 난 끝내고 있지 않은 거예요. 라는 말이에요. 자, 그럼 이때 that은 뭘까요? 자, 뒤에 뭐가 빠진 거예요? 뒤에 finish에 어, finish는 여기 나왔으니까 그냥 한번 생략을 해준 거고요. 원래 이 finish 뒤에 자리, 여기 목적어 자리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 목적격 관대입니다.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if I'm succeeding at one, 이때 one 부정대명사죠. 부정대명사라는 건 어떤 특정한 어, 물건이나 이런 지칭 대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I'm succeeding at one area, 어떤 한 분야에서 성공을 하고 있다면 I'm inevitably, 피할 수 없게, 피할, 아이고 잘못 썼네.
피할 수 없게 어, 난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falling 하고 있는 거예요. At the other. 다른 거에서는요. 우리 the는 언제 붙인, 붙인다? 아는 것. 내가 아는 것에 붙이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A가 있고요. 여기 A. 여기 B가 있어요. 근데 A랑 B밖에 없어. 내가 가진 게. 그럼 A는 이렇게 잘하고 있으면 the other는 뭐겠어요? 이게 the other이 되게 다른 하나. 다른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된다? 떨어지고 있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피할 수 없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this, 이것이 happens, 일어납니다. With all truly successful people. 진짜 성공한 사람들한테 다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it will happen to you. 너한테도 일어날 거예요. 언제? When you become successful. 네가 성공하게 되면. 자, 우리 시간 접속사. 우리 시간 접속사에는 여기를 무슨 시를 써준다? 다 현재 시제. 현재 시제를 쓴다고 했죠. 어, 왜? 이미 when에 벌어지지 않은 일이라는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제 will을 안 써줘도 괜찮다라고 했어요. So when you become successful, 네가 성공적이게 되면 항상 겪는 일이다. We all achieve one thing. 우리는 한 가지 일을 성취하게 돼요. 뭐 함으로써? By falling. 우리 by ing 나오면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죠. Failing이네요. Falling 아니고 선생님 잘못 읽었네요. By failing. 아, 실패함으로써 뭐 하는 걸 실패해요? 우리 fail이라는 동사는요. 또 여기 to랑 같이 나오네요. 그래서 fail to, 뭐뭐 하는데 실패하다예요. 그럼 fail to achieve, failing to achieve, 어, 실패함으로써, 성취하는 걸 실패함으로써, something else, 다른 걸 성취하는 걸 실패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하나를 성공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anyone, 어, 모든 사람들 who tells you they are doing it. 어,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묶어줘야겠네요. Perfectly, 완전하게. 그럼 모든 사람들인데 who tells you, 너한테 뭐라고 말해주는 거야? 어, that, 여기 사이에 that 접속사 that이 빠졌어요. 접속사 that. 어, they are doing it all. 그들은 모든, 모든 걸 다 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는 그런 사람은요. Is a liar. 거짓말쟁이이다 라는 거예요. 다 완벽히 하는 사람은 없다 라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주제가 뭘까요? 이거는 자, 완벽하게 모든 일을 다 잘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왔죠. 바로 except that you cannot do everything. 모든 건 다 할 수 없다. 그리고 이거 다른 표현 뭐 나왔죠? Do 대신에 뭐가 또 나왔을까요? Achieve라는 동사가 나왔죠? 그쵸? You cannot achieve, 그치? Cannot achieve 어, everything. 이렇게도 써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다? 다 성공할 수는 없다라는 거. 한 분야에서 올라가면 한 분야에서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러면 우리 여기서 문법 정리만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요 부분, while having a family 부분 어, 기억해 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another, 또 다른 거, one area, another 이렇게 같이 이어가는 거 기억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음, 자, that I'm, I'm not finishing my script that I should finish. 자, finish는 그냥 생략된 거고 진짜 빠진 거는 여기 요 목적어 자리니까 우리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때 the other를 쓴 거는 the가 붙었다는 거는 내가 아는 하나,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하고 있는 거죠. 하나가 성공한다면 다른 하나는 떨어진다는 거라는 거. 그 다음에 when 시간 접속사절에는 우리 현재 시제 써준다는 거. 그죠? 그 다음에 by ing 나오고 fail은 또 to랑 같이 붙어서, 붙어서 나온다는 거. 그래서 anyone who tells you that 여기 접속사 생략되고 they are doing it all perfectly is a liar. 자, 여기서 그러면 문법 출제 어떤 뭐랄까 잘 되는 부분, 요 부분입니다. 수의 일치. 왜? 어, 주어와 여기 주어인데 주어와 동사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anyone 하면은 한 사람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든지라는 말이니까 우리 단수예요, 단수. 그래서 단수기 때문에 얘도 단수 is로 받아야 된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본문 사 오늘 같이 해봤습니다. 꼭 집에서 복습하고 어, 다시 한번 본인이 스스로 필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독해쉐도잉 시간이었습니다.